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앤캔디입니다. 민트
캔디.
저희가 포즈를 넣어봤는데 괜찮아요? 오늘 소개할 거는 하나, 둘, 셋! 짜잔! 도어러블입니다. 여기 보면 앞면이 이렇게 디즈니 도어러블이라 써있고 여기 이렇게 작은 문 뒤에 디즈니 친구들이 기다려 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여기에 특별한 limited edi, edition을 찾아봐 라고 써있고 여기에 마중 나온 친구들이 있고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그럼 지금 터, 뜯어보기 시작할게요. 슉. 안 열려요 잘.
어, 난 다 열었다.
벌써? 어떻게 열었을까요, 캔디는?
내가 열어보, 열어줄게.
응, 누구나 열어.
여기 열어.
아빠 아직도 찍고 있어?
여기 열어줬지, 조금.
응, 언니가 뜯을게. 음. 여러분, 민트는 잘 못 뜯나봐요. 캔디 엄청 잘 뜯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됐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엥?
어, 또 상자 안에 상자가 있네. 한번 이렇게 해서, 어.
잘 안 열려.
내가 열어줄게. 여기 빡 열으면 돼. 오,
이상한 친구들이 들어있어요.
아, 나도 안 좋은 거 걸렸다.
오, 여러분. 그러면 받침대 하나 나왔고요. 마시멜로 나왔어요, 마시멜로. 그리고 얘 한 명은 스티치. 그리고 캔디는 뮤진하고 도날드가 나왔어요. 저는 뒤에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저는. 아니야, 뒤에 보면은 서프라이즈 있을걸? 없어? 본인 있는데. 뒤를 열어보면, 와, 여러분, 요정이 나왔어요.
없는데, 나는?
여기에는 파란 요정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저는 세 명을 뽑았습니다. 스티치, 마시멜로, 파란 요정. 너무 예쁘죠?
아, 언니 좋겠다.
자, 그러면은 열어볼게요.
아, 내가 그걸 고를걸. 아, 망했어.
리피미드 에디션이 여기 나와 있어요. 올라프하고 루미, 루미에르하고 파스칼하고 베이비 모아나, 그리고 피닉, 화이트 미카, 미키라고 써있는데 얘네들이 미, 리미티드 에디션이래요. 그리고 곰돌이 푸는 푸, 피글렛, 이요르, 크리스토퍼 로빈이라고 써있고, 루, 해팔럼, 타거, 티거, 토끼, 올빼미가 있고, 보면은 몬스터 주식회사, 썰리, 마이크, 부, 부하고 실리아, 조지 샌더슨, 로즈. 자, 이상한 나라 앨리스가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죠. 하얀 토끼, 겨울, 겨울잠쥐, 누워있는 체셔캣, 하얀 하트의 여왕 또 있고, 알솔렘도 있고, 체셔캣도 있어요.
안 좋은 거 나왔다.
피노키오에 제가 나온 게 어디 있지? 아유, 피노키오 있네요. 파란 요정, 그리고 제페토 할아버지, 클레오, 지미니, 크로, 크리켓, 피, 피가로, 당나귀 피노키오, 그리고 여기에 겨울왕국, 안나, 엘사, 오큰, 마시멜로, 마시멜로, 크리스토프, 스벤.
아, 왜 나만 운이 안 좋은 건데?
그리고 뒤에도 엄청 많아요.
운이 좋.
이것 보세요. 시리즈가 많아요. 미키마우스와 친구들 여기 다 아실 거죠? 그리고 읽어보실 분들은 멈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라푼젤 시리즈, 얘는 릴로와 스티치가 있고, 얘는 모아나, 얘는 미녀와 야수고, 얘는 주토피아, 얘는 피터팬이 있어요. 제가 뽑은 거 볼게요. 음, 여러분 여기 파란, 파란 요정, 제가 뽑은 거 파란 요정. 또 음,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그리고 여기 마시멜로, 마시멜로 있고, 저는 요 둘, 둘 중에 외계 스티치가 뽑혔네요. 그러면 여기 받침대에다가 귀여운 친구들을 해볼게요. 먼저 스티치.
아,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 마시멜로 있어요. 마시멜로도 역시나. 얘도 귀엽죠? 마시멜로 영화에선 무섭죠? 그 다음엔 파란 요정. 파시, 파란 요정 되게 예쁘지 않나요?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파란 요정 예쁘죠? 되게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스티치 보시죠. 너무 귀엽죠? 스티치가 잘 서질 못해요. 외계 스티치예요.
아빠, 나 몰래 봐도 돼요?
대박이죠? 여기에 있는 마시멜로 얘는 얘도 귀엽죠? 영화에선 무섭다만 도어러블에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 몰래 봐도 돼?
마지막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파란 요정이에요. 이게 들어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재밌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사랑해요. 안녕.